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은 아직까지 무엇을 <laughs> 찍을지 헷갈리고 있습니다. 2022학년도 현재 고등학교 2학년 때죠. 그때는 이제 고3의 성적이 거의 무용지물이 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이제 학생부 교과에만, 말 나왔으니까 이거를 찍어야 되겠네요. 학생부 교과의 에는 뭐 절대적인 거죠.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그러니까 현재 고등학교 1학년, 2학년들의 경우에는 특히 현재 고등학교 2학년들의 경우에는 고3의 내신이 거의 필요가 없어질 만큼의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현재 이제 우리가 학생부 교과를 반영할 때 1학년, 2학년, 3학년을 이렇게 통으로 놓고 볼 거냐, 아니면 1학년 뭐 20%, 2학년 20%, 2학년 30%, 뭐 3학년 50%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볼 거냐 해서 이제 여태까지는 학생부 교과를 움직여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고3 때는 아무래도 이제 진로 교과가 많이 투입되다 보니까 진로 교과는 내신 성적이 산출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뭐 성취도 평가거든요. A, B, C, D, E 이런 식으로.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성취도가 A, B, A냐 B냐 이런 거니까 등급하고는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고3의 내신 성적은 거의 쓸모가 없어져 버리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들의 경우에는 그것을 점수화하지 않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점수화는 하지만 내신 등급에 반영이 안 되는 그런 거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고3 때의 내신은 고3 때 열심히 해야지라고 한다고 해서 내신이 달라질 게 없는 거죠, 크게. 그러니까 1학년과 2학년 때 정말로 빡세게 <laughs> 내신을 올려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고3 때는 진로 교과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로 평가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전 방송에서도 제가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때부터 진로 교과가 집중적으로 투입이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1학년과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까지의 내신이 거의 전체를 좌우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특히 학생부 교과가 그런 거고요. 학생부 종합은 좀 다르게 평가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점수화되어 있는 부분을 어쨌든 생각을, 아무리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내신을 안 본다고 해도 아예 안 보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히 중요한 참고 사항인 거죠. 다만 진로 교과가 뭐 영 턱없는 과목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진로에 맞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뭐 여전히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고3 때까지 공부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인 경우에 그렇다는 거예요. 학생부 종합은 아니고. 그러면 학생부 종합의 경우에도 역시 어떤 발전해가는 그 학생이 어떻게 발전해 가는지는 알 수 있거든요. 알 수 있기 때문에 고3 때 내신 필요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내신이 필요 없어졌다라기보다는 학생부 교과로 갈 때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학들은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될 테니까 연세대가 학생부 교과에서 수능 최저를 반영하지 않지만 아마도 아마 그 저 뭐라고 하죠? 수능 최저는 반영하진 않지만 면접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 어떤 형태로든지 학생을 가려낼 수 있는, 이 학생이 우수한지 안 우수한지를 가려내는 방법들은 동원하겠죠. 다른 대학들도. 아무리 지역의 그 뭐라고 하죠? 지역균형 전형의 성격을 갖고 학생부 교과가 2022학년도에 서울대를 제외해서 모든 대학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지역균형 전형과 같은 거예요. 물론 서울대는 그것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어쨌든 뽑고는 있습니다만, 하지만 그 지역균형 전형이라 그래서 뭐 서울에 얼만큼 뽑고 뭐 강원도 얼만큼 뽑고 이런 거 아니에요. 성격이 그렇다는 거죠.